지금 보고 있는 너! 구독과 좋아요 아직인가?
안녕하세요. 사과입니다. 오늘은 랜덤 파티에서 만난 두 분 중에서 한 분이 게임하시다가 그냥 골아떨어지셨어요. 많이 좀 당황스럽지만 그 영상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같이 보러 가실까요? 큐!
저 위에 있다. 304, 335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, 아이고, 어우.
조용해, 조용해.
어, 뭐야, 나 뒤에서 맞았어. 뒷바. 바로 뒤에 있어. 우리 집 앞에.
헐.
뒤에 있네.
나한테 온다.
몇 마리예요? 한 마리?
아니요, 두 마리 이상.
두 마리에요, 두 마리. 한 마리 더 있어요. 개피, 개피, 개피. 밖에, 바로 앞에.
문 앞에, 문 앞에, 바로 앞에.
나이스, 나이스. 저 집안에 들어왔어요.
아, 저분 집 사플이 안 돼.
바로 살려주세요.
네.
아, 저 이거 마이크 꺼야겠다.
이제. 아, 사플 안 돼, 사플 안 돼.
저 마이크 껐어요, 저거. 발소리. 아까 발소리 한 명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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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한 명 더 있다.
아, 저, 씨, 졸라 너무 시끄러워. 제발, 제발, 그만, 그만. 제발, 제발. 알겠으니까, 오케이. <laughs> 죽었다.
한 명 어디서 쏜 거지? 아, 여기 연막 있구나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바로 앞에 있네.
어, 어디에, 어디?
저 연막, 저 바로 앞에 연막 쳐져 있는 데 있죠. 여기 안에서 저 쐈거든요. 저 엎드려 있어요. 바로 연막 있는데. <clears throat> 이거 문 닫아 붙었어요.
잠시만요.
아, 나이스, 나이스.
한 명 더 있어요. 아, 씨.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
저, 아, 문 딱 열자마자 바로 죽었네. 쟤네 안 가.
저거 마이크 어떻게 꺼요?
이거 옆에 파티, 이거 누르고 끄면 돼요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, 씨.
나이스.
끝났어요, 저기.
어씨.
파티 눌러가지고 그 3번을 껐어요.
어, 껐어요, 껐어요, 껐어요. <laughs> 껐어요. 완전 꺼버렸어요.
저희 자기장 들어가야 돼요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!